고맙습니다.
네. 너무 가까워서 제가 좀 떨어졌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조인성 씨의 이야기를 이런 자리에서 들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요즘 영화 촬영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아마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어떻게 지내세요?
네, 지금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 저기 강원도 고성에서 우리의 찬란했던 고구려의 역사 중 당태종을 상대로 88일간의 전투를 그린 그런 역사를 담는 그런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
기존의 영화들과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 들기는 해요. 역사가 지금을 대변하는 모든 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일 것 같고 또 많이들 기다리실 텐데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아마 고구려의 역사를 잠깐이나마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영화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영화 중에 이제 고구려를 담은 그 영화는 사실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처음 시도되는 건데요. 아무쪼록 여러분들께 그때 역사와 또 우리의 찬란했던 어떤 그 문화와 역사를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그 역사의 이야기는 직접 영화를 보면서 확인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많은 청년들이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느끼기도 해요. 물론 지금의 조인성 씨를 보면 청춘들이 생각할 때는 힘든 일이 있었을까? 조인성 씨의 20대는 어땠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할 것 같아요. 20대 때 어땠어요?
글쎄요, 여러분들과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되는 거 되게 하려니까 되게 힘들고 괴롭고 힘들더라고요. 그랬던 저의 20대 였던 것 같아요. 제가 18에 데뷔를 해서 그때는 IMF라서 이제 누구나 우리가 똑같이 고통을 부모님들께서 겪었고 그때 이제 처음 데뷔를 해서 생활 전선에 나가게 됐죠. 근데 잘 모르니까, 그리고 누구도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30대가 되고 이제 40대를 맞이하는 이제는 제가 그때 저를 돌이켜보면 참 괴로웠어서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잘 알려줘야지. 이런 사람이 되어야지 라는 생각을 좀 지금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제동이 형, 그러니까 저도 10만 원만 주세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이따 받기로 하고. <laughs> 자, 들어보니까 조인성 씨한테도 어쨌거나 20대는 굉장히 여러분들하고 비슷하게 힘든 시절이었어요. 그러면 그 시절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게 궁금한데요.
글쎄요, 그때는 무작정 견뎠던 것 같아요. 사실 다른 방법이 생각나거나 그러지는 않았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20대 때 저를 조금 알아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때 저를 되게 외면하니까 제가 참 한이 생기기도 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자기가 제일 많이 알아줘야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이제서야 하게 돼서 그게 가장 30대로 넘어오면서 그것을 자연스럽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쨌거나 좀 시간이 지나고 견디고, 그쵸?
그때는 막 모르겠더라고요. 막 견뎌내느라고. 그때는 또 기운도 좋고 하니까 더 되게 해야지, 되게 해야지 했던, 예. 그때 제가 지금의 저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여기 있는 청년들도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어쨌거나 견뎌내고 또 그 시간이 다음 나이가 되고 어떠한 시간이 지나면 좀 비슷해지지 않을까 돌아보면.
네, 네.
네. 자, 정말 힘들었던 일을 극복해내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텐데, 그러면 이렇게 꿈을 향해서 이렇게 나가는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에 꿈이라는 걸 이룰 수 있는 건가, 꿈이 과연 이룰 수 있는 건가라는 그 생각에 빠지게 될 때가 있어요. 저는 배우가 돼서 참 꿈을 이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이 순간에도 또 고민이 계속 생기고, 배우만 되면 모든 고민이 사라질 줄 알았는데 또 배우가 되고 나니까 또 다른 고민이 생기고, 그러니까 꿈이라는 게 계속 한도 끝도 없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실에 일단 충실하는 걸 제일 원칙으로 삼으니까 약간 괴로움이 좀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큰 꿈, 그리고 너무 미래의 고민들을 미리 땡겨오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를 오늘 지금 이 순간 잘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아마 더 궁금한 게 있으실 테지만 어쨌거나 지금 조인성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를 즐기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들여보내면 또 여러분 <laughs> 야유를 할지도 모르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먼저 사전 미팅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책을 조인성 씨가 얘기를 하셨어요. 그걸 통해서
제가 많이 좀 바뀐 계기가 되었었던 적이 있었죠.
네.
되게 20대 때 구름 같은 생각에 막 빠져 있다가 막 생각이 많으니까 그게 잘 정리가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책 덕분에 제가 많은 어떤 길잡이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그 일본의 엔도 슈사쿠의 나를 사랑하는 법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보고 나면 우리가 조금 미리 이 어른이 인생을 살아보고 요거만은 조금 조심하면 좋더라 라는 그 얘기들을 파트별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저의 20대 때 그 책이 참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시간 있으면 서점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려요. 네, 제가 마지막에 왜 이걸 다시 여쭤봤냐면 법륜스님의 말씀에도 여러분 내가 최고다, 나를 사랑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사전 미팅할 때 그 책이 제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뭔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느낌? 결국에는 여러분을 사랑하십시오라고 조인성 씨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빨리 성공하면요, 적만 많이 생기더라고요. 천천히, 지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잘 가고 있는 거니까 너무 급한 마음만 먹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조인성 씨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목소리, 좋은 말씀 들려주신 조인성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지영 씨 안 떠시다가 갑자기 조인성 씨 인터뷰하니까 좀 떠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진행을 할 때 항상 실제는 떨어요. 근데 떨리지 않는 척을 하는 거죠, 늘. <laughs> 근데 오늘 들통났네요.
네, 완전 그냥 표정부터가 달랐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지금 조인성 씨 다음으로 하시는 분이 뭔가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은 전혀 그런 거 못 느끼신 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네네.
뭔가 카메라 앵글상에는 뭔가 느낌이 다를 수 있겠지만은 이분은 뭐 거의 MC계의 조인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피날레를 장식해 주시죠. 우리들의 마이크 김제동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인성 씨 잘 봤죠? 네. 네, 기분이 저그저그한데요. <laughs> 그래도 어쨌든 갈 때 저한테 다들 10만 원씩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꼭 조인성 씨 계실 때 이 얘기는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조인성, 강동원, 공유 이런 것들은 관상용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릇으로 치면 고려청자 같은 거예요. 저런 게 집에 있으면 힘듭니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릇은 저처럼 적당히 깨지는 게 좋아요. 그리고 깨지면 갈 수 있고 이런 게 좋습니다. 아, 물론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저렇게 되고 싶죠. <clears throat> 저도 저렇게 되고 싶죠. 아까 둘이 같이 다리를 저보고, 게다가 저 새끼가 미안해요. <laughs> 게다가 저 인간이 친절하고 착하기까지 합니다. 저한테 형 다리 아프지? 다리 뻗어. 그래서 둘이 같이 뻗고 있었는데요. 안 뻗은 듯 했어요. 그래서 뻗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친절은 친절이 아니다는 말씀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조인성 씨에게 꼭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너는 나한테 다리를 뻗으라고 얘기할 자격이 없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가까워서 제가 좀 떨어졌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조인성 씨의 이야기를 이런 자리에서 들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요즘 영화 촬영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아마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어떻게 지내세요?
네, 지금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 저기 강원도 고성에서 우리의 찬란했던 고구려의 역사 중 당태종을 상대로 88일간의 전투를 그린 그런 역사를 담는 그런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
기존의 영화들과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 들기는 해요. 역사가 지금을 대변하는 모든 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일 것 같고 또 많이들 기다리실 텐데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아마 고구려의 역사를 잠깐이나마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영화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영화 중에 이제 고구려를 담은 그 영화는 사실 없어요.
그렇죠.
그건 사실 처음 시도되는 건데요. 아무쪼록 여러분들께 그때 역사와 또 우리의 찬란했던 어떤 그 문화와 역사를 여러분들께 조금 이제 40대를 맞이하는 이젠 제가 그때 저를 돌이켜보면 참 괴로웠어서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잘 알려줘야지. 이런 사람이 되어야지 라는 생각을 좀 지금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제동이 형, 그러니까 저도 10만 원만 주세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이따 받기로 하고. <laughs> 자, 들어보니까 조인성 씨한테도 어쨌거나 20대는 굉장히 여러분들하고 비슷하게 힘든 시절이었어요. 그러면 그 시절을 어떻게
조금이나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그 역사의 이야기는 직접 영화를 보면서 확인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많은 청년들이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기도 하고 뭐 어려움을 느끼기도 해요. 물론 지금의 조인성 씨를 보면 뭐 청춘들이 생각할 때는 뭐 힘든 일이 있었을까? 뭐 조인성 씨의 20대는 어땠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할 것 같아요. 20대 때 어땠어요?
글쎄요, 여러분들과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되는 거 되게 하려니까 되게 힘들고 괴롭고 힘들더라고요. 그랬던 저의 20대 였던 것 같아요. 제가 18에 데뷔를 해서 그때는 IMF라서 이제 누구나 우리가 똑같이 고통을 부모님들께서 겪었고 그때 이제 처음 데뷔를 해서 생활 전선에 나가게 됐죠. 근데 뭐 잘 모르니까, 그리고 누구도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30대가 되고.